네, 안녕하세요. 샤넬 마스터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난구풀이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제가 실전에서 전부 쳤던 것이고 오늘 총 6가지 난구를 보여드릴 텐데 이 중에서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난구를 댓글로 번호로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스벅 아메리카노 쿠폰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난구입니다. 자, 진짜 칠 게 없어요. 뭘 쳐야 될지 안 보여요. 한참 고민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무엇을 쳤을까요? 나름 유명한 경로라 예측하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소위 말하는 짱꼴라 짧게, 속도감을 사용해서 짱꼴라 짧게 쳤습니다. 자, 두 번째 배치입니다. 이번 공은 제가 이제 돛대 남은 상황에서 친 공인데 많은 분들이 예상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한번 보시죠. 사실 이 배치는 난구풀이라 이름은 정확히 모르겠고 역회전을 주고 거꾸로 돌아오게 만들어서 친 샷입니다. 자, 세 번째 배치입니다. 하얀 공이 수구인데 떡은 아니고 살짝 스위치로 붙어있는 상태예요. 노란 공을 칠 수 있는 각도가 없어서, 자, 과연 제가 무엇을 쳤을지 아마 맞추시는 분 거의 없으실 거예요. 제가 노린 것은 바로 two bank였습니다. Two bank. 와, 이거 정말 예술로 들어갔는데 다시 치라 그러면 아마 못 치겠죠? 이 배치가 세 번째 난구풀이었습니다. 자, 네 번째 배치입니다. 역시 하얀 공이 수구고, 자, 제가 뭐 쳤을까요? 3bank가 그렇게 쉽지 않게 보여서 약간 하단을 주고 각을 만들어서 세워치기 형태로 극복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쳐서는 각도가 안 나오기 때문에 하단으로 각을 좀 만들어 줬어요.
자, 다섯 번째 배치입니다. 자, 노란 공이 수구인데 굉장히 하얀 공과 쿠션에 가깝게 붙어가지고 칠만한 배치가 안 나오는 상황이었어요. 그렇다고 빨간 공을 끌어서 뒤돌리기 치기에도 당점도 안 나오고 거리도 멀고. 자, 과연 이 상황에서 제가 무엇을 쳤을까요? 약간 역회전을 잡고 뒤돌리기를 길게 쳤습니다. 이것도 약간 감각적인 부분인데 코너에서 코너를 무회전으로 치면 장축 아래쪽 2포인트까지 내려온다는 기준을 바탕으로 설계를 하는 겁니다. 각도나 뭐 여러가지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변화를 줘야겠죠. 그에 맞춰서. 자, 마지막 여섯 번째 배치입니다. 자, 노란 공이 수구예요. 하얀 공 옆에서 쫙 째려봤는데 구멍 칠 만한 그 크기가 안 나와요. 자, 그래서 저는 일단 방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접시를 선택했습니다. 굉장히 쉽지 않아요. 일적구가 장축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 보니까 사실 맞추는 것부터 좀 어렵긴 한데 어쨌든 회전 조절도 해야 되고 속도 조절도 해서 다행히 득점에 성공한 영상입니다. 자, 이렇게 6가지 난구풀이 영상을 보셨습니다. 자, 1번부터 6번까지 다시 한번 보시면서 여러분께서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는 배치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쿠폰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참여해 주시고요. 자, 오늘 하루도 카운터 들리지 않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샤넬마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For you I'd fight, have fun doing things you like. I don't know if you'd be mine, but I know I can treat you.